옳지.
난 3분의 3 먹을 거야.
으, 뜨거.
야, 너네 엄마 아빠 안 먹었는데 뭐.
이건 살짝 더 익혀야 돼요.
아니야.
엄마, 이거 소 맛있어.
응.
예.
이건 맛이 되게 진하다.
따다가 안 닮았어.
어머, 미안.
얼굴보다 그냥 일할 것처럼 생겼어.
그치?
휴지? 미안해, 휴지 좀. 좋아, 좋아. 응.
좋아요.
좋아.
이거 진짜 못 먹어요. 그만.
먹지 마, 좀 쉬어.
너무 고소하잖아. 너무 느끼해.
따봉 나왔어. 누워서 해봐. <laughs> 먹으라고.
여러분,
뭘 바로 이렇게. 밥 나온다, 밥 나온다. 옳지, 옳지. 밥 나온다, 나온다. 밥 나왔다, 손에. 오, 성공. 아직 그 소고기랑 사가야겠어?
네.
응, 알았어. 이따가 포장해주세요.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 삼촌이랑 친하게 지내.
뭐가 맛있다는.
괜찮아? 어우, 뜨거워, 뜨거워.
마지막으로 엄마의 사랑을 올리고 그러면 끝.
맛있대. 제일 맛있대.
이게 500톤이라니까요.
만세. 잘 먹었습니다.